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면 이 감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느낌. 왠지 감이 그 감을 잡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감을 잡으신 거죠. 무슨 감이요? 아, 이제 내 때가 됐다. 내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때가 됐다. 이 느낌을 이제 받게 되는 거죠. 그 느낌을 받으면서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은 제자들을 불러 모아서 제자들과 마지막 유월절을 준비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힐 때가 되었다, 이 생각을 하면서 제자들의 모습을 바라보니까 이 제자들이 여전히 미숙해요. 여전히 부족해요. 스승의 입장에서 내가 이들을 떼어놓고 가도 될까? 이 제자들을 바라볼 때마다 뭔가 마음이 이렇게 편히 보이기보다는 참 여러 가지 여전히 더 훈련받을 게 많다, 그런 생각을 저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을 떠나기 전에 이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유월절 만찬을 통해서 또 다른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제자들에게 보여주고자 하셨습니다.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게 하고 또 이 유월절 식사를 하는 도중에 갑자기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합니다. 이천 년 당시 이 문화적인 그런 상황 속에서 사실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남의 발을 씻겨준다는 것은 그 집에 초대받았을 때 그 집에 들어옴을 또 감사히 여기고 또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부분은 그 집의 하인들이 손님들의 발을 씻겨주었어요. 하인 중에서도 가장 낮은 하인이 그 일을 담당하는 거죠. 그런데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긴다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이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일어날 수 없는 일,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제자들이 다 당황할 수밖에 없지요. 왜냐하면 자기의 스승이 자기의 발을 씻겨준다고 하니까 누가 이 부분에 있어서 그저 순순, 순수하게 아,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주시니까 내 발을 내밀자 이렇게 생각할 사람이 어떻겠어요? 제자들 모두 다 당황할 수밖에 없지요.
어쩔 바 모르는 그 순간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의 발을 한 명씩 한 명씩 씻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께서 행동으로 옮겼고 제자들의 발을 한 명씩 한 명씩 씻겨주는 거죠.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 발을 씻기는 일을 행하셨을까? 거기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는 거죠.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를 이렇게 섬기는 것처럼 너희도 섬기는 삶을 살아라. 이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모습을 물끄러미 쳐다보던 이 베드로, 자기 차례가 오니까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저는 절대로 안 됩니다. 내 발은 씻기지 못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팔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이 성경에 보면 절대로라는 단어에 혹시 숫자가 써 있습니까? 일 번 이렇게, 이 번 혹은 일 번이나 이 번이나. 그 밑에 내려가면 거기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 거기에 어떤 말이 있습니까? 성경 아래로 내려가면 영원히 그렇게 말했죠. 절대로, 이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영원히. 예수님, 다른 제자들의 발은 다 씻겼지만 제 발은 영원히 씻지 못할 것입니다. 절대로 씻지 못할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종이 주인을, 또 제자가 선생님을 씻기면 모를까? 어떻게 선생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깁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절대로 영원히 이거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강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 그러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어. 그런 거예요. 내가 너의 발을 씻기지 못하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그러잖아요. 내가 너와 상관이 없다. 이 상관이라는 말은 뭘까요? 서로가 함께하는 부분. 그러니까 서로가 함께해서 무언가를 얻는, 또 결과를 얻을 때 함께하는 것, 뭔가 관련이 있고 관계가 있는 것, 그 얘기를 하잖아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정결케 하시는 분, 더러워진 발을 깨끗하게 씻겨주시는 것처럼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 우리의 영혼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겨주셔서 예수님과 상관있게 만든다. 하나님과 상관있게 만드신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제자들의 발을 단순히 씻겨주는 것이 아니라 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줌을 통해서 내가 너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겨준다. 내가 너희를 정결케 하는 자다. 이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의미를 깨달은 베드로는 늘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베드로는 성격도 급하고 욕심도 많아요. 내가 너의 발을 씻기지 않으면 내가 나와 상관이 없다. 이 말을 듣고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삼 장 구 절, 요한복음 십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의미를 깨닫기 전에는 절대로 영원히 내 발 못 씻습니다 이랬는데 예수님께서 의미를 설명해 주니까 그러면 온몸을 다 목욕시켜 주세요. 예수님께서 이 말을 어떻게 표현하시냐. 온몸, 목욕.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그러니까 손과 발도 씻겨주세요. 이 말을 예수님께서 받아서 이미 목욕한 사람들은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우리나라도 요즘 뭐 매일같이 샤워하고 매일같이 또 이렇게 목욕하잖아요. 이스라엘은 이게 건조하고 또 신발이 지금 우리 같은 이런 구두, 우리 같은 신발이 아니라 샌들이기 때문에 거리를 다니면 발이 먼지로 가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집에 손님이 올 때 가장 먼저 섬기는 방법은 그래서 발을 씻겨주는 거예요. 이 발에 먼지가 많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발을 씻겨주는데 의미를 깨달은 이 베드로는 그런 손과 발, 내 온몸, 머리까지 다 좀 깨끗하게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여기서 목욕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서 이 목욕을 무엇과 연결시키고 있어요? 구원, 영혼의 구원. 목욕한다는 것은 바로 영혼의 구원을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시 목욕할 필요가 없다. 이미 목욕한 사람은 손과 발을 씻으면 되지 않냐, 그죠? 발을 씻으면 된다. 바깥에 나갔다 오니까 또 발에 먼지가 있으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구원받은 사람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예수를 통해서 구원은 받았지만 또 세상에서 삶을 살면서 죄를 짓잖아요. 목욕은 했지만 잠깐 바깥에 나가면 또 발이 더러워지잖아요. 그죠? 그럴 때 발을 다시 씻어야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지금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목욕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 그런 거죠. 구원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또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구원받은 사람은 절대로 죄를 짓지 못한다. 죄를 짓는다는 것은 구원받지 못한 것이다. 이단들은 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나 성경은 구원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얼마든지 죄를 지을 수 있다. 그러나 그 지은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면 주님께서 다시 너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죠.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누구나 죄를 질 수 있는데 이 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우리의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의 원죄, 이 모든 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지만 우리가 스스로 짓는 이 자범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할까? 그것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자백하면. 목욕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사람은 구원받았지만 구원받은 자의 삶 속에서 짓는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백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정결하게 깨끗하게 해 주실 것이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죠.
주님을 통해서 우리는 깨끗함, 정결함을 유지할 수 있고 정결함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것, 이것은 단순히 발을 씻기고자 하는 이 부분이 아니라 이것을 뛰어넘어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것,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정결하게 해 주신다는 의미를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 이 섬김을 통해서 양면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는 이 정결함과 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그 섬김의 모습을 통해서 너희도 이 땅에서 서로 씻겨주는 이 섬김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 얘기죠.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본인이 먼저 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사실 스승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나 있을 수 없는 일을 지금 예수님이 하시잖아요. 그죠? 있을 수 없는 그런 사랑을 받잖아요. 그죠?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겠어요? 있을 수 없지. 있을 수 없는 일을 예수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마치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그 모습처럼 우리는 받을 수 없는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죠. 우리는 죄로 인해서 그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 멸망해서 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다 당하신 거예요. 자신이 다 받으신 거예요. 이게 어떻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은혜라는 말은 뭐겠어요? 받을 수 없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주는 것, 이게 은혜죠. 받을 자격이 되어서 주면 그건 은혜라는 말을 안 쓰잖아요. 그죠? 누가 봐도 저 사람은 저거 받을 자격이 없어. 그런데 받는 거, 그게 은혜죠. 오늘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은 거예요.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 우리가 어떤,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어떤 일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존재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는 존재들. 그런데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가 지어야 될 모든 저주들, 우리가 담당해야 될 모든 고난들을 다 자신이 받은, 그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신 거죠. 예수님께서 마지막 이 십자가를 앞두고, 십자가의 고난 앞두고 제자들과 만찬하면서 이 발을 씻겨준 이 모습, 여기는 아마 또 하나의 숨겨진 의미도 있었을지 몰라요. 왜 발을 씻겨줬을까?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서 종종 어떤 모습을 드러냈어요? 누가 더 크냐? 그랬어요. 누가 더 크냐? 우리 제자들 중에서 누가 더 크냐? 예수님께서 왕이 되면 누가 좋은 자리, 높은 자리 들어가냐? 그거 가지고 서로 다투는 모습들을 예수님께서 몇 번 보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진짜 큰 자가 누구냐? 남을 섬기는 자가 진짜 큰 자다. 너희들은 어떻게 하면 섬김을 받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높은 자리에 앉아서 좀 부려볼까? 그게 높은 자리라고 생각하나 본데 내가 볼 때는 섬기는 자가 진짜 큰 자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유월절 만찬 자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야말로 진짜 큰 분임을 스스로 보여주는 거예요. 섬기는 자가 큰 자다. 너희들 서로끼리 누가 더 크냐 이거 싸우지 말고 이제는 섬기는 자로서 더 큰 자가 되어라. 그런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자 하는 목적은 단순히 제자들에게 존경을 받고 제자들에게 섬김을 받기 위해서 이 십자가를 지셨는가? 그거 아니잖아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도 가장 낮은 곳 말구유에 태어나시고 그 마지막도 가장 극악한 형벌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그 모습, 이 땅에 와서 가장 낮은 자로, 가장 낮은 모습으로, 가장 낮은 사람들을 친구로 삼으면서 자기의 몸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섬김으로 이 땅에 오셨고 섬김으로 그의 생을 마감하는, 예수님의 삶 자체가 죄인들을 섬기기 위해서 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의 섬김의 이 마지막은 결국 뭐예요? 십자가 사건이죠. 제자들에게 발을 씻겨주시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진짜 이 제자들, 이 땅의 모든 죄인들의 죄를 다 씻어주시는 그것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을 마감하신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섬기러 오셨다는 것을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를 따르는 우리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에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어라. 오늘 우리들의 삶이 주님을 본받아서 섬기는 데 앞장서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교회 안에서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높으냐, 이것이 아니라 섬기는 사람이 진짜 큰 자다. 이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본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제자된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죠. 예수님의 성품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바로 섬김. 예수님은 이 땅에서 섬김의 삶을 사셨다. 오늘 우리도 나는 섬김의 이 삶 속에 있는가? 내가 걸어가는 길이 섬김의 길인가? 이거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이 길에서 이탈했다고 한다면 다시 돌아와야죠. 버스가 차도에서 벗어나면 위험하잖아요. 기차가 철로에서 벗어나면 위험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제자들이 제자의 길을 가야지, 예수님의 제자다운 삶을 살아야지, 이 예수님의 제자다운 삶의 이 길에서 벗어났다고 한다면 이건 아니잖아요. 다시 돌아와서 이번 고난주간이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내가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고 있는가, 이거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면서 이 길에서 벗어난 우리의 행동이 있다고 한다면 다시 이 길로 돌아와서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며 묵묵히 주님처럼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